최근 가장 인기 있는 보온 도시락의 가격과 평점을 종합하여 소개해드립니다. 써모스의 일체형 대용량 보온 도시락은 전용 보온백과 숟가락, 젓가락이 포함된 풀 패키지 구성입니다. 일체형 스테인리스 보온 도시락의 특성인 내부 용기의 덜컹거림을 최소화하였으며 진공 단열 구조로 장시간 뛰어난 보온 효력을 유지합니다. 가장 아래에 국용기, 그 위에 밥 용기, 분리형 반찬 용기, 밀폐형 반찬 용기의 순서로 넣으시면 됩니다. 국 용기에 뜨거운 물을 담아 넣으면 보온력이 한층 더 향상될 수 있습니다. 탈부착할 수 있는 내부 용기가 포함된 공간 분리형 반찬 용기와 국물이 있는 반찬도 걱정 없이 담을 수 있는 밀폐형 반찬 용기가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해 따뜻하게 데워 먹을 수 있습니다. 써모스 보온 도시락 티케이엘에프 천이백 에프는 총 용량 팔백이십 밀리리터의 일반 사이즈 보온 도시락 세트입니다. 이 보온 도시락은 여섯 시간의 보온 효력을 지닌 제품입니다. 국용기와 밥용기는 안전한 스테인리스 소재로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밥과 국의 열기가 전달되는 것을 막아주는 실리콘 밴드와 플라스틱의 이중구조로 제작되었습니다. 밀폐형 반찬 용기는 국물이 새지 않도록 공간 분리형 칸막이가 포함되어 있으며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써모스 보온 도시락 티케이엘에프 천이백 에프 세트는 전용 파우치와 숟가락, 젓가락 그리고 케이스가 포함된 풀세트 구성입니다. 텀스스톤 보온 도시락은 오백 밀리리터 보온통 하나, 사백 밀리리터 보온통 하나, 이백오십 밀리리터와 삼백오십 밀리리터의 반찬통 각각 하나씩, 그리고 수저 세트와 전용 파우치가 포함된 제품입니다. 크롬 십팔 퍼센트, 니켈 팔 퍼센트가 함유되어 있어 내열성과 내식성 그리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사용자들이 보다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로 제작된 내부와 외부 사이에 진공 단열층이 있어 단열성이 뛰어나며 외벽에 결로 현상이 없는 이중진공 구조로 구성되었습니다. 텀스의 스톤 보온 도시락은 이중 실리콘과 분리형 실리콘 마개로 제작되었으며 세척이 편리하도록 패킹 분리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코스모스 보온도시락은 오십 년 전통의 대한민국 보온도시락 업체의 자존심으로 품질을 최상으로 생각하는 국내 직접 생산 제품이며 첨단 진공공법으로 보온 및 보냉 효력이 우수합니다. 밥그릇은 죽통으로도 겸용하여 사용이 가능합니다. 내용물을 담을 수 있는 최대 용량은 오백오십 밀리리터이며 내외부 전체를 스테인리스로 제작하여 보온통 없이도 밥그릇 자체가 보온이 되는 제품입니다. 국그릇은 밥그릇과 죽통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밥그릇과 동일하게 최대 용량이 오백오십 밀리리터이며 국물이 많은 음식을 담을 것을 대비해 내용물이 갑자기 흘러나오거나 뚜껑이 열리지 않는 것을 방지하는 밸브가 장치되어 있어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반찬통은 내용물을 나눠 담을 수 있는 칸막이가 부착되어 있으며 두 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통은 반찬을 담을 수 있는 최대 용량이 이백오십 밀리리터이며 안전한 폴리프로필렌 수지로 제작되었습니다. 키친아트 라팔 트위니 보온도시락 세트는 휴대용 가방과 죽통으로 겸용하여 사용할 수 있는 밥통 그리고 대형 반찬통과 소형 반찬통으로 구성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열소독을 하는 일용기구, 약품용기 등이 사용되는 폴리프로필렌 재질의 슬리브로 제작되어 뜨거운 국물도 입을 대고 마실 수 있으며 실리콘 패킹 제거 손잡이가 있어 쉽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밥통의 용량은 사백이십 밀리리터이며 죽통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온 효과를 증대시켜주는 특수 고진공 처리가 되어 있으며 뚜껑의 손잡이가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 뚜껑을 열고 닫을 때 미끌림을 방지해줍니다. 반찬통의 바닥면과 뚜껑에 굴곡 처리가 되어 있어 서로 포개어 올려놓아도 쉽게 미끄러지지 않도록 제작되어 미끌림을 방지해줍니다. 구매 정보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